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제비뽑기 다꾸 2탄을 가져왔습니다. 예전에 영상을 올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예전 영상으로 공지했던 걸로 기억해요. 제비뽑기 2탄은 당분간 올라갈 거라고. 그래서 오늘 제비뽑기 다꾸 하려고 해요. 새로 생긴 물품들도 좀 많아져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비뽑기. 자, 무엇이 나올지. 이게 지금 8가지일걸요? 그래서 예전엔 5가지를 뽑았는데 이번엔 한번 6가지를 뽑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 이거랑, 두 번째는 이거랑, 세 번째 이거, 네 번째는 이걸로, 다섯 번째는 이거, 여섯 번째 이거, 이렇게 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아, 필요 없는 메모지. 근데 이게 또 다 그거 사용을 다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오, 마스킹 테이프가 나왔습니다. 마스킹 테이프가 또 새로운 게 나오긴 했는데 그거는 2020년부터 쓸 거고, 그래서 지우개가 나오면은 또 샤프 같은 게 나와야 될 건데, 그 다음은 풀이 나왔습니다. 근데 전부 다 사용해야 되는 거여서 망할 수도 있겠어요. 여기서 인스가 나와주면은 좋겠네요. 그 다음은 샤프가 나왔습니다. 지우개가 나왔으면 샤프도 나와야죠. 이제 마지막은 무엇이 나올까요? 마지막은 색종이가 나왔네요. 인스가 안 나오고 이거 준비물을 한번 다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마스킹 테이프는 오늘 마스킹 테이프 어떤 것을 쓸 것이냐면은 이 마스킹 테이프로 쓸 것이고요. 샤프는 무슨 샤프로 쓸 거냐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샤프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새로 산 샤프가 있어요. 자, 샤프는 이걸로 쓸게요. 이거. 그리고 메모지는 요거. 이 안에 메모지가 들어있어요. 자, 그 다음은 또 샤프 했고, 샤프한 것들은 다 접어서 원래 자리에 냅두도록 할게요. 샤프 했고, 아, 풀이 있죠, 풀. 자, 풀 준비도 했습니다.
풀은 원래 그냥 딱풀이랑 종류가 다른 거예요. 그다음 지우개 준비했고, 메모지도 준비했죠? 마스킹 테이프도 준비했고, 그다음 마지막 색종이도 준비할게요. 자, 색종이 일단 접고 색종이 준비할게요. 이게 모든 걸 다 써야 되는 거여가지고 좀 그럴 수도 있겠어요. 볼펜이 나왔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마지막 색종이. 볼펜이 안 나왔었죠? 볼펜이 안 나왔었으면은, 원래 볼펜이 나왔으면은 제가 이걸 쓰려 했거든요. 그리고 만약 인스가 나왔다면 인스는 아니고 스티커를 제가 못 준비해놔가지고, 스티커를 못 준비해놔서 그거 제비뽑기에 못 적어놔가지고요. 그래서 스티커는 원래 이걸로 쓰려고 했는데 인스가 나오면은 사용을 못했고, 그리고 또 색종이 가위가 안 나왔기 때문에 또 그거 색종이를 잘라서 아예 그냥 찢어서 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꾸는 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다이어리 준비해줄게요. 샤프 예전이랑 좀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가 나왔었지? 예전에는 좀 망한 게 나왔었거든요.
엄마!
자, 그러면은 이제 샤프 가지고 적어줄게요. 적을 게 딱히 없긴 한데 무엇을 적을 것이냐면요. 다꾸 유튜버 구독해달라는 그런 걸로 해줄게요. 근데 이게 샤프는 연필과 좀 비슷해가지고 진하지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원래 볼펜이 나오기를 빌었었는데 지우개까지 나와서 다행이에요. 다꾸. 이렇게 해주고 이제 또 색종이를 써볼 시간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필요 없는 게 나왔는데 그나마 괜찮은 게 마스킹 테이프가 그나마 괜찮아요. 마스킹 테이프 한번 써주도록 할게요.
한 이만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밑줄 칠 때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하고 이제 마스킹 테이프는 더 이상 쓸 일이 없습니다. 다꾸 유튜버 구독 이렇게 밑줄을 쳐줬습니다. 그 다음 지우개도 한번 써줄게요. 지우개 한번 쓰면은 끝이거든요. 근데 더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색종이를 써주도록 할게요. 무슨 색으로 쓸 것이냐면요. 색종이는 좀 밝은 색깔로, 여기에 이 마스킹 테이프가 약간 주황색 빛이 도니까 주황 색깔로 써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또 찢었어야 되니까 깔끔하게 한번 해볼게요. 한 약간 이 정도만 자르면 될 것 같거든요. 계속 이렇게 접어주면 잘 잘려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제발. 약간 망한 부분이 있긴 한데, 약간 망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이. 자, 이런 상태에서 이쪽을 또 잘라줄게요. 자르니까 또 약간 반듯하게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쪽에 붙여줄 건데, 저 색종이는 딱 한 번만 쓸 거거든요. 색종이는 딱 한 번만 쓸 거기 때문에 이제 색종이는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메모지도 이제 또 써야 되기 때문에, 메모지는 그렇게 공간 많이 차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메모지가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 메모지로는 체크리스트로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이제 메모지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한 손으로 방송하니까 좀 힘드네요. 메모지 이거 큰 거 쓰면은 또 체크리스트가 불편한데 그래도 큰 거 써서 많이 쓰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큰 걸로 쓰도록 할게요. 메모지가 되게 접착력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쪽 근처에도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불을. 그래야 밑에가 막 붕붕 뜨고 그런 게 없으니까 네모 모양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고 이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체크리스트를 만들려면은 샤프 네모칸을 그려줄게요. 먼저 이미 성공한 거를 적어줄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성공한 거, 이쁜 다이어리 사기, 이거 이미 성공했어요. 왜냐면은 이미 이거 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한 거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건 다음에 적어도 될 것 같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할 게 남았어요. 뭐냐면은 요 밑에 빈칸이 있으니까 여기에다 그림을 또 그려줄 거예요. 그림 한 번만 그려줄게요. 제가 그림을 너무 잘 못 그려서 그림이 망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 그렸습니다. 그럼 안녕.